오늘은 콜럼버스에 위치한 liquor store와 상업용 건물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Liquor store는 아틀란타로부터 1시간 40분 떨어져 있는 콜럼버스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앞에 보시는 돔 형태의 건물이 콜럼버스 시빅센터이고요. Store는 거기로부터 북쪽으로 2분 떨어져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신뢰 파트너 트러스터스 리얼티의 오윤환입니다. 오늘은 콜럼버스에 있는 liquor store와 상업용 건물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빌딩 사이즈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Liquor store는 다른 3개의 상업용 건물과 함께 위치해 있습니다. Liquor store는 2700 square feet이고 두 번째 건물은 2500 square feet입니다. 이곳은 오피스와 inventory 공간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건물은 2400 square feet로 앞으로 레스토랑 또는 윙가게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번째 건물은 1000 square feet로 다용도로 사용이 가능하여 임대 수익이 예상됩니다. 현재는 gross sales가 50만 불이지만 추가 수입으로 notary 월 4,000불과 check cashing으로 월 2,000불의 수입이 있으며 그리고 game machine을 추가할 경우 더 많은 부가 수입이 예상됩니다. 현재는 주인 부부가 종업원 없이 store를 8시까지만 운영 중이므로 10시까지 시간을 연장하면 liquor store의 손님 피크 시간이 8시부터 10시까지임을 감안할 때 더 많은 매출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안쪽에는 inventory room이 있습니다. 그 밖에서 보셨던 두 번째 건물은 현재 liquor store와 내부로 연결되어 있고 현재 오피스 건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 이곳이 바로 두 번째 건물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liquor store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Liquor store를 포함해서 건물 두 동이 더 있는데 세 번째 동은 윙가게를 포함해서 식당 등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여기는 liquor store의 뒤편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요트 두 대가 있고 그리고 네 번째 건물인 1000 square feet의 상업용 건물이 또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곳에는 텃밭도 있고요. 이곳은 네 번째 건물인 1000 square feet의 상업용 건물입니다.
소자본으로 시작해서 비즈니스를 키워나가실 분들에게 가성비 좋은 이 실속 매물을 추천해 드립니다. 더 많은 liquor store listing을 가지고 있으니 연락 주시면 친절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